내 곁에 있어야 해요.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줘.
대박!
구십삼 점이에요.
와. 아, 너무 아쉽습니다.
근데 너무 잘했어요, 진짜.
네, 아.
진짜 무대하는 모습만큼은 진짜 불쌍하지 않았어요.
네, 맞습니다.
예, 정말 진짜 어우, 매력으로 또 굉장히 뛰어난 재능으로 엄청 꽉 차 있어서 절대 불쌍하지 않았죠, 그죠?
네네. 네.
또 앞으로 진짜 고삼의 이 힘든 시기를 잘 우리 또 태군 노래자랑에서 좋은 기운을 많이 받아갔을 거라 생각이 들면서 마지막으로 진짜 뜨거운 박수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아쉽지만 우리 한우라도 가져갑시다.
자.
자, 일단 뽑았거든요. 자, 열어드릴게요.
와! 오! 와! 오!
한우 나왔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불쌍하지 않는 우리 고등학생. 야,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불쌍하지 않는 우리 고등학생. 네, 앞으로 꿈을 향해서 열심히 뛰어가는 그런 멋진, 네, 고삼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챔피언이 나왔습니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이야, 야, 지금 일 등 했는데요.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은 곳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아,
좋은 곳에 쓰셔야죠. 아버님, 네.
또 우리 일 등 하신 또 어이구 엄마의 목소리가
그렇죠. 오늘 가장 큰 공을 세웠죠.
예,
네, 갑자기 들어와서 엄마 같이 왔어요.
그래
아, 돈 가지러 왔대요. 네.
어떡해. 일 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 태군 노래자랑.